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유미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부쩍 더워지고 있습니다.
오는 길에 진짜 덥더라고요.
음.
이제 진짜 여름이 휴가철이 좀 다가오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 네. 확실히 달라졌죠. 예, 확실히 달라지고 이제 완전 여름 옷을 이제 제대로 입어야 되겠구나.
<laughs> 이번 오늘 너무 예쁘셔가지고 보면서 아라 씨 너무 예쁘다.
아, 제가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다 꼭 여름이 다가올 때 신경 조금 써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너무 더워지면 아무 생각이 없어져. 그냥 집히는 대로 입게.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꾸미고 이제 좀 시원하게 다녀야겠다 이런 의미인가요?
그쵸. 예. 네.
네.
긴장감은 그 계절의 초입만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렇구나.
그때는 뭔가 좀 다 이렇게 꾸미고 싶다가.
초입이 될 때마다 아름다움이 약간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유미 씨는 언제나 아름답지만 저는 초입에만 하다가 아유 모르겠다 더워 이렇게 <laughs> 아유 모르겠다 이러면서 겨울에 추워 막 이러고 대충대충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여름에 초입이 오면 우리가 약간 긴장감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이제 살을 더 많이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예, 다들 긴장이 조금 되시죠, 여러분?
<laughs>
예, 그 긴장감만큼 우리가 또 열의를 보입시다.
되실 거예요. 좋습니다. 에이.
<laughs> 자, 우리 여기서는 지금 퀴즈 푸는 열의를 보여주셔야죠.
맞아요. 재밌게 출발할게요.
갑니다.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오래전부터 원숭이는 우리 고유의 말인 잔나비로 불릴 만큼 친숙한 동물이었죠. 이 풍문으로만 들을 수 있는 동물이었던 원숭이. 우리 역사 속의 원숭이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충남 부여군. 이곳엔 조선시대부터 원숭이에 대한 흥미로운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선조시대 한 포수가 산에 올라 원숭이 한 마리를 발견했는데요. 자신이 젖먹이 아기와 키울 요량으로 원숭이를 데려온 포수.
오.
하루는 뜨거운 물에 아이가 크게 대고 말았고 원숭이는 아이를 안고 숲으로 도망가 버렸다고 합니다.
어.
숲을 헤매다가 가까스로 아이와 원숭이를 발견한 포수. 원숭이는 약수가 담긴 연못에서 아이를 돌보고 있었고요. 아이의 상처는 깨끗하게 나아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그 뒤로 사람들은 이곳을 원숭이 못이라고 하면서 원숭이를 길한 존재로 여겼다고 합니다. 모성애와 다산, 장수와 출세를 상징하는 원숭이. 이 선조들은 길한 존재인 원숭이를 주제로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요. 옛날에는 이 뜻을 가진 의미의 형용사인 젠과 그리고 원숭이를 뜻하는 말인 나비 합쳐져서 젠나비라고 불리다가 세월이 흐르면서 잔나비로 불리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12간지 중 유일하게 두 가지의 이름이 있는 원숭이죠. 원숭이로부터 우리 역사 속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옛날에는 원숭이를 젠나비, 젠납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여기서 젠납은요, 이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인 재다와 원숭이라는 우리말 납이 합쳐진 건데요.
아.
여기서 젠, 재다, 이건 무슨 뜻이었을까요?
오, 그래서 잔나비.
네, 뜻이 그렇게 됐답니다.
오, 그랬군요. 그냥 옛날에 원숭이를 잔나비라고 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잔나비도 왜 잔나비인가?
네. 그렇죠, 그렇죠.
오, 그 잔이랑 나비가 아니라 <laughs> 젠, 납.
<laughs> 납.
원숭이라는 뜻이 그러면은 나비예요?
납. 그렇죠.
오.
나비 원숭이죠.
참 우리가 한글 쓰고 있지 모르는 게 참 많네요.
<laughs>
자, 나비 원숭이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재는 무슨 뜻이냐? 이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가 재다.
그렇죠.
아, 자, 젠, 재다는 무슨 뜻인가?
젠.
요거 어렵다.
좀 어려워하시네요.
예. 동사가 재다라고 그랬어요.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그렇죠.
이야, 요런 뜻을 또 갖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정답이 혹시나 하고 올리신 딱 한 분 지금.
진짜.
와, 혹시나 이걸까 했는데 오, 아직까지는 많이 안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젠나비는 젠납, 젠납의 납은 원숭이. 그렇다면 젠은 오늘 선물 또 있어요?
네, 오늘 특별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넥스트 모빌리티 세상의 중심이 되다. 이 모터쇼에서 모빌리티 쇼로 이름을 바꾸고 새로운 도약에 나선 2024 부산 모빌리티 쇼 입장권 드리도록 할게요. 오는 7월 7일까지 벡스코 제1 전시장에서 개최되는데요.
모빌리티쇼 입장권을 원하시는 분들은 정답을 보내주시면서 모빌리티쇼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10명 뽑아서 2장씩 드리도록 할게요.
나름 힌트송이에요. <laughs> 요 정도 힌트만 드려야겠네. 아, 그래도 어렴풋이 이거 아닐까? 여러분들 지금 계시거든요. 네, 다비치의 파리파리였고요. 자, 젠나비.
네.
그래서 잔나비가 됐는데 여기서 이 젠의 뜻은 뭔가?
그렇죠.
동사는 재답니다.
네, 정답은 빠르다, 날쌔다, 빠르다 였습니다.
뭡니까?
그쵸?
잽싸게 이 말 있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재다가 그러면 빠르다라는 뜻인 거예요.
네, 빠르다라는 뜻의 그쵸, 제야.
오, 날쌔다 빠르다라는 뜻이 젠이다. 그래서 원숭이가 아주 날쌔다 빠르다라고 생각하셨구나.
생각해서 젠납, 젠나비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저는 뭐 워낙 빠른 동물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원숭이에 대해서는 별 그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선조들은 너무 빠른 동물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잽싸게, 뭐 잽싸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이지 않을까.
다 가져가잖아요. <laughs>
그냥 빠른, 속도가 빠른 거랑 좀 다른 느낌이다.
그렇죠.
그죠?
맞아요.
빠르다, 날쌔다가 재빠르고 날쌔다 하시면서 주셨어요. 전래동화 들려주니까 좋고 아내와 동생이 80년 잔나비띠인데 유래를 알게 됐습니다. 하시면서 <laughs> 4466님도 주셨어요.
네.
네. 젠나비, 젠납, 재다는 빠르다, 날쌔다였습니다.
네.
오, 그래서 젠걸음, 빠른 걸음인데 이렇게 날쌘 걸음인데 걸음치고는 빠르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가 보다.
쟁걸음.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보니까 또 우리가 몰랐던 것들이 많아요. <laughs> 자, 이번엔 동화 퀴즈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홍길동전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적 조선시대 서울 장안에 홍길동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 길동이는 태어날 때부터 아주 아주 신기한 재주가 있었죠. 어른도 못 당할 힘장사인데다가 눈 깜짝할 새에 산 하나, 둘쯤은 뛰어넘었고요. 둔갑술에 분신술 그리고 새처럼 나는 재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도 길동이는 종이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나리라 하고 형을 도련님이라고 불러야 했어요.
두고 봐. 내 힘으로 꼭 이 잘못된 세상을 바로잡고야 말겠어. 그 뒤부터 날마다 산에서 재주를 갈고 닦은 길동이는 집을 나섰어요. 어딜 가나 사치를 부리는 양반이나 벼슬아치에 비해서 고달픈 삶을 사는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죠. 집을 나온 길동은 발길이 닿는 대로 걷다가 세상을 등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도적의 소굴을 발견했어요.
네.
그들이 이끌고 간 마을에서 길동이는 꿈쩍도 안 하는 바위를 들어올리면서 그들의 두목이 되었죠. 그리고 외쳤어요. 나쁜 짓을 일삼는 벼슬아치를 혼내주고 헐벗고 굶주리는 백성들을 위해 싸우자! 길동이는 볏짚으로 띠용띠용을 8개 만들었어요. 그리고 주문을 외우자 자신과 똑같은 모습으로 변했어요.
아, 맞아, 맞아.
가짜 홍길동 8명은 조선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탐관오리가 다스리는 감령의 창고를 털었죠. 나라 곳곳에서 벼슬아치들을 혼내는 홍길동. 그들에게 빼앗은 돈과 곡식들을 모두 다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요. 길동이는 가난한 사람들을 살리는 무리라는 뜻으로 자신의 무리를 활빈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홍길동을 하늘이 보낸 영웅이다 이렇게 떠받들었는데요. 여기서 문제. 길동이는 짚을 엮어서 이것을 만들자 이것이 자신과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했는데요. 길동이가 짚을 엮어서 만든 이것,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 얘기를 들으시면서 집중해서 들으시면서 활빈당. 우리 5791님, 이것이 정답일 것이다.
음,
요것도 사실 맞추기 쉬운 문제는 아닌데 정답은 아니었지만 <laughs> 이걸로 할까 하다가 활빈당은 좀 어려울 것 같다 해서 5792님 어려운 거를 맞추셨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고민을 좀 했거든요. <laughs> 네. 요걸로. 아, 어려울 수 있겠다. 네. 오, 대단하세요.
어려울까 봐. 예.
음.
유미 씨가 피한 정답이랍니다.
<laughs>
그렇다면 짚을 엮어서 요걸 만들자.
음.
그래서 나랑 똑같은 사람이 다다다다다닥 이렇게. 자, 뭘 만들었을까요? 짚을 엮어서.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요게 이제 분신술 <laughs> 주셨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예.
자신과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했어요. 요걸 만드니까 그게 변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짚으로 요걸 만들었어요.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노래 아마 여러분 이 노래는 잘 모르실 텐데 제목이 이거예요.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시면 아 하실 텐데.
저는 이 노래를 생각한 게 아니라 동요를 생각했거든요.
<laughs> 너무 짧아서 안 돼.
<laughs> 동요 부르면 안 돼요?
<laughs> 아, 부르려고요?
<laughs> 네. 성난 아저씨.
<laughs> 성난.
<laughs>
짙은 구름에 날리겠어. 이곳 허수아비 지켜봐도 안 움직여. 눈치 빠른 새들은 대수롭지 않게 곡식을 좋아대. 어깨에 앉아서 빤히 쳐다보네 한심하게. 나는 가만히 있는 게 나의 일인데 넌 뭘 하고 있냐고 말하네. 각자의 역할대로.
자, 선물 또 하나 더 있잖아요, 우리 그거.
네, 맞습니다. 저희 벡스코 제1전시장에서 개최되는 모빌리티쇼 입장권 드리는데요. 원하시는 분들 정답 보내주시면서 모빌리티쇼라고 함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동화 퀴즈 나갔고요. 성난 슈퍼 김씨 아저씨 <laughs> 0305님, 성난 황소 아저씨 하고 <laughs> 6112번님도 올려주셨습니다.
네.
정답은
정답은 허수아비 아저씨였죠.
아저씨.
허수아비.
허수아비가 정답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와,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홍길동, 아, 너무 생소하게 요즘 들린다. 이런 그 뒷얘기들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까지는 알겠는데 할빈단까지는 알겠는데 그 뒤에가 좀 가물가물하면서, 예, 그런 문자를 또 보내주시네요.
<laughs> 네. 그것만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aughs> 어쨌더라 이러면서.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조정이 발칵 뒤집혔어요. 이제 임금도 대신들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홍길동을 잡을 수 있을지 의논을 했는데요.
네.
약이 오른 임금이 길동이 아버지를 옥에 넣겠다라고 하면서 협박을 했고 길동이는 아버지 앞에 모습을 나타내서 궁궐로 끌려갔습니다.
네.
그런데 임금 앞에 이 붙잡혀온 홍길동은 8명이나 되었어요.
음.
서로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짜야 우기는 바람에 임금은 8명 모두를 치라라고 했는데 모두 다 짚으로 만든 허수아비가 되어서 쓰러졌어요.
어.
그리고 공중에 홍길동, 진짜 홍길동이 떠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어.
임금이 나쁜 마음을 바꿔서 나쁜 양반과 벼슬아치들을 벌주고 다시는 나쁜 짓을 안 하겠다라고 한다면 저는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음.
이렇게 약속을 해달라라고 했고 임금이 약속하자 길동이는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는데요. 소문으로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배에다가 백성들을 태워서 아무도 모르는 율도국이라는 섬으로 라는 이야기로 끝이 났다고 하네요.
아, 율도국은 기억나는데 그 중간에 활빈당 율도국은 알겠는데 아, 중간에 그렇게 얘기가 진행됐었구나.
<laughs> 율도국, 활빈당 이런 거 기억나죠?
그걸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만약에 저한테 홍길동이 끝이 어떻게 되니? 그 전에 물으셨다면 나도 잘 모르겠는데 했을 것 같아요. 야, 오랜만에 율도국은 아는데 율도국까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모르고 있었네.
오랜만에 정리를 해봤어요. 그렇죠. 네.
활빈당과 율도국 사이에서 <laughs> 저한테 공간이 있었었네요.
<laughs>
야, 신기해, 신기해.
네.
예, 기억 찾다 보면 신기해요.
음.
어떻게 이런 식으로 까먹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네, 오랜만에 또 홍길동전, 예, 율도국까지 좋은 길을 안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아, 자꾸 어려운 것 같다고 3232님이 너무 우리 강하게 키우시는 거 아닙니까 하셨는데 쉬울 땐 또 너무 쉽잖아요.
음.
예, 이제 또 넌센스거든요.
맞아요. 음.
넌센스가 어려울지 쉬울지 이제 저도 한번 들어가 봐야 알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은요, 자동차와 좀 관련이 있는 넌센스 문제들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자, 먼저 몸풀기 퀴즈. 이 차를 발로 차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변한다고 하는데 <laughs> 힌트 기름.
발로 차 클론의 노래인데. 발로 차면은
차가 이렇게 된대요.
차가 어떻게 된다고요?
네.
어떻게 되지?
정답은 카놀라유.
네.
<laughs> 카놀라유.
아, 나 뭐, 왜 이렇게 허탈하게 만들지?
자, 이게 이제 몸풀기 <laughs> 퀴즈였고요.
야, 근데 발로 차 <laughs> 아니 클론의 노래를 틀까 말까 오늘 고민했었고 아침에 뭐 저 개인적인 일이지만 카놀라유가 떨어져가지고 오늘 사야 되겠다 생각했었거든요.
자, 어, <laughs> 발로 차. 네. 아, 그래요? <laughs> 통했네요.
와, 희한하게 믹스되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맞춰주셔야 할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네.
차에서 가장 추운 곳이 있다고 합니다.
아.
차에서 가장 추운 곳은 바로 여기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차에서 가장 추운 곳.
그쵸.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어디일까요, 여러분? 차에서 가장 추운 곳을 맞춰주시면 돼요. 올라오나요?
오, 아시는 분 바로 올라오는데요.
야, 근데 센스가 진짜 있으셔. 예.
진짜요.
헤매이지 않고 지금 쭉쭉쭉 올라오는 분들 계신데, 예.
이야. 와.
그래도 속도가 빠르진 않죠.
빠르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아, 센스로 딱 잡으신 분은 지금 올리는 거고, 예, 다른 분들은 이제부터는 이제 깊이 빠져들면서 <laughs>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아시는 분만 딱 올리고. <laughs>
여기까지 지금 아직 못 맞추셨으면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분석하고 아, 바로 탁 떠오르는 그게 정답이긴 한데.
아, 이거 차와 관련된 거니까 정답 보내면서 모빌리티 쇼 원하시는 분들 함께 보내주세요.
아, 그러네, 그러네. 오늘 또 모빌리티 쇼 또 있으니까.
<laughs> 예.
예. 자, 너무 웃기다고요? 8325님. 맞추시니까 이런 여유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유 있다.
예. 빠져든다, 빠져든다. 3917님 정답 맞추셨고요.
하늘에서 천사였어.
아, 더위 타는 저는 앞으로 여기에 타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0522님.
행복했어. 그런 그녀
고민하다가 보내면서 보내고도 어이가 없네요. <laughs>
<laughs> 하지만 그게 정답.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래요. 그죠?
맞아요.
에어컨 앞이 제일 시원한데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돼요.
그니까.
3486님. 그렇게 가시면 안 되고.
4154번님, 아는 내가 무서워요.
<laughs>
<laughs>
그녀는 너무 예뻤어.
네, 노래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여유 있게 올라오네요. 네, 박진영의 그녀는 예뻤다. 캄차카 지역이 시원합니다. 캄차카.
깜짝아.
너무 많이 가셨다.
아, 네.
예. 요거는 이제 단순하게 진짜 맞춰야 되거든요.
멀리 갔어. 그쵸.
4929님은 이런 아재스러운 컨텐츠라니 하셨는데 아재와 이 초등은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넌센스 하면서 알게 된 건 정말 어린이와 아재는 <laughs> 한 끗 차이다.
아재는. <laughs>
<laughs> 애들도 이거 좋아한다니까요. 방학 때문에 애들 얼마나 잘 맞추는데요. 예. 자, 차박사라고 나름 자부하는데 헛갈립니다 하시면서 엔진룸 주셔서 <laughs> 7728님 그런 문제가 아니고 넌센스거든요.
네. 맞아요.
들으면 참 어이없는. 자, 정답은
차 가운데. <laughs> 차 가운데.
차에서 가장 추운 곳은 차 가운데. 예, 차 가운데.
차 가운데. <laughs>
차 가운데가 가장 춥다고 합니다.
네.
어이없죠.
썰렁하죠?
네.
<laughs>
근데 뭐 원래 넌센스는 이렇게 뻔뻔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우, 추워라. <laughs>
<laughs> 진짜 춥다. 빨리 넘어가야지.
네.
자, 어원으로 갈까요?
출발할게요.
마지막 문제, 우리말 어원에 관한 퀴즈입니다. 남의 집을 돌아다니면서 돈이나 물건을 거저달라고 비는 일을 땡땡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땡땡이라는 말은요, 불교 용어에서 나온 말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불교 용어인 동령, 옛날 불교 의식에서 쓰던 놋쇠로 만든 방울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승려들이 번뇌를 깨트리고 불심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 동령을 흔들었는데요. 사극에서 승려들이 방울을 흔드는 모습 본 것 같죠?
네네네.
이 승려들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탁발을 할 때 이 동령을 흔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령은 승려가 방울을 흔들면서 걸식을 하는 행위나 그렇게 얻은 곡식이라는 의미를 갖게 된 것이죠.
아.
그런데 불교에서 탁발은 수행의 한 방법입니다.
음.
그런데 이 동령이 왜 구걸한다라는 뜻이 됐을까요? 이 조선시대에는 유교를 중시하고 불교를 배척하면서 승려들이 동령을 흔들면서 시주받는 일도 비천하게 인식되게 됐습니다.
음.
거지가 구걸하는 행위와 비슷하다고 여긴 거죠. 그래서 이 동령에 구걸하는 행위라는 의미가 붙은 거라고 합니다. 이후 이 동령이 소리가 변해서 땡땡이라는 단어가 된 건데요.
음.
이 말은요, 거지가 먹을 것을 구걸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승려들이 탁발할 때 동령을 흔들고 다닌 것에서 유래했는데요. 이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이 탁발도 수행의 한 방법인데 그때 흔들던 동령.
네.
오, 요게 동령이구나.
그렇습니다.
놋쇠로 만든 방울.
방울을 의미하는 말이었어요.
예, 흔드는 거. 이 지팡이 위에 있지는 않았나요? 뭐 지팡이를 들고 한 손에, 아, 그건가 보다.
지팡이를 들고 한 손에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승려들이 번뇌를 깨트리고 불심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흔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조선시대 유교 중심 국가다 보니까 불교를 배척하면서 이렇게 좀 의미가 퇴색됐네요.
그쵸. 의미가.
예.
네.
자, 그래서 동령이 소리가 변해서 이런 단어가 됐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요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히실 수 있겠죠, 요거는?
붉은 노을 빅뱅.
Let's go. Yes, sir. Haha.
We're back again. 이문세.
That's right. Fresh collaboration.
어원 문제가 제일 신기하고 재미나대요.
<laughs> 그런가요?
6083님. 재밌죠?
Yeah.
사실 요 그 방울을 동령이라고 부르는지도 오늘 처음 알았잖아요.
오.
그리워요. 고개 숙여 눈물 훔치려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꼭 그렇게 날 남겨두고 떠나가야만 했는지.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독하디 독한 술 같아.
술뿐이겠어 병이지 매일 알아보면 몇 번인지 내일이면 또 잠깐 잊었다가 또 모레쯤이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하덜덜덜 마. 너라면 힘이 펄펄펄 나.
보고 싶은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을 닮아 더 슬퍼지는 걸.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 눈을 감아 소리 없이.
어허, 신났고요. 빅뱅 붉은 노을이었습니다.
네.
자, 정답은?
정답은 동양이었습니다.
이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거슬러서 이렇게 유래가 됐군요.
맞아요. 동령에서 동양으로 변했죠.
동양으로 됐습니다.
네.
근데 이 유교를 중시하는 그 조선시대 불교를 배척한 나머지 부정적인 의미가 들어가서 구걸하는 행위라는 의미가 붙어버려서 동양이 됐다고 합니다.
네.
자, 와, 이 시간 이렇게 새로운 걸 알게 돼서 좋다고. 좋은 상식 알았어요. 아는 척 해야지. 8325님. 이런 거 아는 척 하세요.
<laughs> 동양 무슨 뜻인지 알아?
예.
<laughs> 그렇죠.
이런 뜻을 갖고 있대. 우리가 쓰고 있는 단어들이 생각지도 못한 어원이나 유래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오. 네.
이런 거 아는 척 하시면 참 좋습니다. 네. 자, 당첨자요.
네, 스토리 퀴즈 당첨자입니다. 4911번님, 2519번님, 0555번님, 5475번님이고요. 모빌리티쇼 입장권 당첨자입니다. 1104번님, 2373번님, 3111, 1350번님, 6384번님, 3232번님, 8941번님, 8410번님, 2563번님, 2289번님 축하드립니다.
오. 와, 오늘 푸짐하네요.
오, 진짜 많아요.
<laughs> 자, 윤미 씨 즐거웠어요.
네, 다음 주에도 알차게 준비해 올게요.
시아준수 You Are So Beautiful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릴게요. 구성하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봐요.
지금 난 너의 눈을 보며 운다.
내 맘을 보며 운다 애써 해맑게도 순웃음 짓는 그 표정에 널 담아두고 싶다. 그 바보같이 예쁜 꿈들과 어설픈 모습을 하루하루 네 모습이 추억을 만들어 나 기억해. 네 여린 손 흩어진 머리까지도 You are so beautiful. 내 가슴에 밀려와 스며와 다가와 번진 네 상처도 You are so wonderful. 시린 내 사랑도 네 눈물도 내 아픈 상처를 지워줘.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